아, 오늘 상렬 오빠 나온다 했는데 아직도 안 나왔다. 이것들이 거짓말한 거 아이가. 오빠야, 기다리다가 눈 빠지겠다 진짜.
가시나 진짜. 날 숨을 처먹고 머리 예쁘게 못 나나. 아버지 식사하시는데.
아, 걸뱅이가 니나 사람 좀 되라.
가시나 진짜. 오빠한테 죽을래니?
아, 내가 하지 말라 했지. 하지 말라고. 볼따구 꼬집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.
야야야 임마, 이걸 아우.
뭐?
이 가시나 진짜.
아, 뭐? 뭔데? 뭔데 뭐라 쎄브를 쌌노?
아, 좋습니다. 아, 스웩 있어요. 이 가스나가 진짜. 오케이. 아, 너무 좋습니다.
사투리스.
재밌네. 네, 요게 바로 프니엘 씨 스타일의 사투리였고요. 차도현 씨.
아, 엄청 짜증나. 그만 좀 불러 이 지지배야. 이 지지배 말 진짜 많아. 짜증나 죽겠어. 차 세워. 진짜 넌 정말 시끄러. 시끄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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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 너무 시끄러. 말도 많아.
너
뭐 입 좀 다물어. 치아보지 마. 기집애 시끄러 죽겠어.
너 누구야?
나? 이오나. 안 이오나.
아, 명연기다.
와, 진짜 정극 연기였다. 정극 연기.
드라마 보는 줄 알았습니다.
완벽했다.
아, 근데 진짜 연기 맛집이다. 대박이네요.
진짜 재밌다 아이가.
프니엘이 사투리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요.
사투리.